이 땅을 향한 주님의 긍휼하심을 간구합니다. 이 나라를 향한 주님의 긍휼하심을 간구합니다. 이 백성을 향한 주님의 긍휼하심을 간구합니다. 엘 하나에만 신실하신 하나님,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말씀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인간 스스로의 과욕과 과신으로 인해 넘어져 있는 이때 암흑 가운데 앞으로 닥칠 또 다른 어려움을 두려워하며 숨막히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본래 흙으로 지어진 자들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와 운행하실 때 우리는 온전해집니다. 사람의 생각과 세상의 가치를 중요시하고 인간의 문명과 지식을 의지했던 높아진 마음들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소망하오니 낮아진 우리 마음 중심에 임하시옵소서. 겸손케 하신 우리 안에 왕으로 좌정하옵소서. 세속에 물든 더러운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참된 생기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가 진정한 생명이 되게 하옵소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이셨던 생기가 불어오게 하셔서 오직 주 안에서 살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당하는 모든 자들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이 소망을 품게 하옵소서. 수고와 헌신을 다한 이들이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엘로헤이 마우지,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모든 차세대에게 주님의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유례없는 교육 일정의 변경으로 인해 자녀들은 물론이요 함께하는 학부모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안에 지혜를 더하시사 본래의 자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며 올해 수능을 준비하는 고등학교 삼 학년들에게 함께 하셔서 오랜 시간 준비해온 수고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우리를 살게 하시며 삶의 터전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무너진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으셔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가 다시금 세워지게 하시고 오늘도 수고하며 땀 흘리는 모든 이들이 수고의 결실을 얻게 하옵소서.
세워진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을 진심으로 섬겨 이 나라가 주님이 계획하신 온전한 길로 걷게 하옵소서. 어떤 이들의 이야기와 같이 이제는 코로나십구 이전의 삶으로 완전히 돌아갈 수 없음을 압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곳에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의 힘이 되신 하나님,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능력으로 오늘도 새 일을 행하시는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